안녕하세요. 피카로드입니다. 요즘은 모든 게 조금 귀찮게 느껴지는 나날입니다. 친구에게 장난처럼 네 일 해줄 테니 네가 내 일 좀 해줘 라며 투정을 부릴 때도 있었는데요. 이젠 그런 장난조차 꺼내기 싫을 만큼 마음이 조금 무거워졌습니다. 시작부터 다소 꿀꿀한 이야기에 기분이 가라앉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날일수록 잠시 멈춰서서 조용한 정원에 들렀다는 것에 더 깊은 의미를 담아봅니다. 오늘의 영상은 눈부신 아침 햇살이 아닌 하루가 조용히 저물어가는 저녁 시간의 라플로리아를 담았습니다. 쨍쨍한 태양 아래 반짝이는 시간이 아닌 식물조차 조용히 숨을 고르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 순간, 조용히 물든 저녁, 라플로리아의 깊은 숨결 속으로 함께 걸어가 볼까요? 바야흐로 이날도 나름대로 분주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쌓인 메일을 정리하고 점심을 먹고 나서는 무거운 몸을 이끌고 필라테스를 하러 집을 나섰지요. 운동이란 집을 나서는 그 첫걸음이 가장 큰 고비라던데 그 말을 처음 한 분도 아마 집과의 치열한 싸움을 벌이셨겠죠. 그래도 나가면 하게 되는 게 또 운동이니까요. 필라테스를 마치고 나면 곧장 헬스장으로 향해 근력과 유산소 운동까지 풀코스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몸을 혹사시킨 날엔 운동 중엔 잘 몰라도 끝나고 나면 온몸의 힘이 스르르 빠져 마치 연체동물이 된 것처럼 축 늘어지곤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날이면 엄마마마와 함께 온천에 가는 경우가 많지요. 그날도 마찬가지로 온천을 가볼까 고민하던 중 아예 정원에 들러 엄빠마마와 저녁까지 먹고 오는 건 어떨까 하는 천재적인 아이디어가 머릿속을 번쩍 스쳐 지나갑니다. 결정했다면 곧장 실천! 엄빠마마가 돌아오기 전에 잽싸게 정원으로 향하려는 찰나, 이게 웬걸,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블루투스 이어폰이 고장나버립니다.
운동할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인데 그냥 두면 나중에도 귀찮아질 게 뻔하고 고치고 오자니 엄빠마마가 먼저 집에 도착할까봐 조바심이 납니다. 아, 바로 이럴 때 똥줄 탄다 라는 말을 쓰는 거겠죠. 그래도 마음 한편에 고장난 이어폰을 그냥 두고 편히 저녁 먹고 온천까지 즐길 수 있는 성격은 아니기에 집 근처 수리센터를 찾아 부랴부랴 달려갔습니다. 다행히 대기 없이 바로 수리 시작. 결론적으로는 이어폰 뽑기 실패로 다행히 새 제품으로 교환받으며 해피엔딩. 하지만 이미 네 시를 훌쩍 넘긴 시간. 엄빠마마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서프라이즈 정원 방문은 잠시 접고 먼저 엄빠마마 귀가를 저지하는 것이 우선순위가 됩니다. 바로 전화를 걸어 오늘 저녁은 라플로리아에서 먹자 하고 외쳐보니 기쁘게도 흔쾌히 찬성해 주시는 엄마마마의 밝은 목소리. 내가 그렇게 요즘 정원에 자주 안 갔었나 하고 괜스레 반성도 조금은 해봤습니다. 오늘 저녁의 메뉴는 바로바로 치킨. 정원엔 라면밖에 없다는 사실에 살짝 서운해졌지만 요즘 제 입맛을 꽉 잡고 있는 맛초킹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갑니다. 치킨에 웨지 감자까지 곁들여 완벽한 테이크아웃 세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엄마마마는 평소에 다리만 있는 메뉴를 즐기시지만 정원에서 뼈 발라먹기 번거롭다라는 점과 엄마마마 딸은 순살을 원한다 백 스킬을 시전하여 오늘은 다 깔끔하게 순살로 결정이 났습니다. 바람이 살랑이는 저녁, 이 시간대에 라플로리아에 오는 일이 드문 터라 어스름이 물든 정원의 분위기가 너무나 새롭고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치킨이 맛있어서 행복한 건지 풍경이 맛있어서 그런 건지 잠시 헷갈릴 만큼 근사한 저녁이었습니다. 든든히 저녁을 먹고 나서야 비로소 시작되는 정원 산책. 뉘엿뉘엿 지는 햇살이 정원 곳곳에 색다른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같은 풍경인데도 이상하리만치 그 빛깔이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지요. 늘 보던 붓꽃조차 유난히 선명한 자태를 뽐내는 듯합니다.
그러던 중 눈에 띈 익숙하지만 낯선 아이템 하나. 식물 사이사이에 옷걸이들이 하나둘씩 걸려 있습니다. 처음엔 이게 뭐지 싶었지만 알고 보니 식물이 자라며 퍼지지 않도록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보통은 철사를 감아 고정시키곤 하는데 우리 정원엔 이미 단단하고 유용한 철사가 있었던 셈이죠. 그 정체가 바로 옷걸이. 이 기발한 아이디어는 아빠마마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산책길에 옷걸이가 어디 숨어 있는지 찾아보는 것도 작지만 은근히 재미있는 정원의 놀이가 되어줍니다. 밤이 오면 청매화도 잠자리에 들어야 할 시간이죠. 한낮엔 활짝 피어있던 꽃잎들도 조용히 이파리를 오므리며 하루를 천천히 마무리합니다. 하지만 엄마 마마는 해가 지니 시원해졌다며 잡초 뽑기에 여전히 바쁜 손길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빛이 줄어든 만큼 움직이기엔 딱 좋은 시간이라나 뭐라나. 슬슬 해가 산 너머로 사라지면서 라플로리아에도 더 짙고 고요한 그림자가 내려앉습니다. 낮 동안 파랗게 반짝이던 나무들은 이제는 그중 일부만이 빛을 머금고 있을 뿐. 익숙하던 풍경 속 낯선 빛깔에 전에는 무심히 지나쳤던 꽃들조차 새롭게 다가옵니다. 하루의 끝자락에서야 비로소 마주하는 또 다른 정원의 얼굴입니다. 매번 무심히 지나쳤던 불도화 아치가 오늘따라 유난히 눈부시게 아름다워 보입니다. 정원의 다른 풍경들이 하나 둘씩 어둠 속으로 가라앉는 와중에도 불도화만은 둥글게 맺힌 하얀 꽃망울로 환하게 빛나고 있네요. 그 조용한 외침에 나도 모르게 걸음을 멈추고 시선을 빼앗기고 맙니다. 아치 아래에서 바라본 세상은 낮의 소란함이 모두 잠잠해지고 난 뒤에야 비로소 눈에 들어오는 풍경입니다. 희미하게 번지는 어스름 속에서 불도화의 꽃잎은 바람에 따라 살며시 흔들리고 그 사이로 한 줄기 빛이 아치를 타고 내려앉습니다. 어둠 속에 머물다 만난 그 빛은 낮보다 더 눈부시게 다가와 오히려 눈을 감게 만들 정도로 강렬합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다 보면 하루를 살아낸 마음이 차분히 가라앉고 덩달아 숨결도 고요해집니다. 세상은 아무 일도 없는 듯 조용한데 내 안에서만 무언가가 조용히 일어나는 듯한 기분.
찰나의 아름다움에 마음이 젖고 한낮에는 미처 느끼지 못했던 감정들이 빛과 바람과 꽃 사이에서 다시금 깨어납니다. 오늘은 나름대로 다사다난한 하루였습니다. 이어폰은 고장나고 몰래 정원에 들러 엄빠마마를 깜짝 놀라게 하려던 계획도 생각만큼 매끄럽게 흘러가진 않았지요. 초조하게 발을 동동 구르던 순간도 있었지만 그 덕분에 해가 산 너머로 서서히 저무는 라플로리아의 저녁 풍경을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낮에는 미처 보이지 않았던 빛의 결, 그 속에서 반짝이는 정원의 숨결은 예상치 못한 선물처럼 다가왔습니다. 여러분의 하루는 어땠나요? 기대만큼 흘러가지 않았더라도 그 안에 작고 반짝이는 순간이 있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